그림 가는 어떤 사람에서 일어나는 영양소의 물질대사 과정의 일부를, 물질대사 문제네. 이 사람이 나는 굶었을 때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A, B 지방의 체내 저장량 변화를 나타냈는데 A, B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순서 없이 나타냈대. 우선 자, 봅시다. 지방이 분해되면 뭐가 나오니? 지방은 CHO로 구성이 된 영양소니까 물 H2O 그리고 CO2 이산화탄소가 나와야 되죠. 자, 그럼 이제 다른 영양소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인데 단백질은 구성원소가 CHON 이게 다르지. 탄수화물은 CHO. 그러면 지방과 동일한 산화물이 나올 거야. 따라서 잘 봐봐. A는 화살표가 두 군데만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A가 탄수화물. 자, B는 어디로도 갔어? 암모니아로도 갔지. 암모니아에 뭐가 있어? 암모니아는 NH3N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얘가 단백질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단백질, 탄수화물. 아, 몸의 구성 성분의 비율로 써도 맞지. 몸의 구성 성분의 탄수화물 비율 되게 낮잖아. 그 얘기인 거야. 보자고. 보기 기역. 간에서 기역이 요소로 전환된다. 어때요? 암모니아 요소로 전환되는 장치, 장소는 간 맞지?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지방이 세포 호흡에 사용된 결과 생성되는 노폐물에는 이산화탄소가 있다. 있잖아. CHO니까. 응. 디귿. 나에서 탄수화물이 가장 먼저 모두 소모된다. 그냥 읽으면 돼. 그치? 탄수화물이 가장 먼저 소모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세 개 다 맞아.